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백종원 선생님의 레시피로 만든 양배추전, 그리고 진짜 쫄면 너무 맛있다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여기에 제가 계란이랑 콩나물 토핑을 한번 해봤어요.
와, 콩나물,
그리고 무생채, 겉절이, 대파김치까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김치. 잘 먹겠습니다. 나도 양배추전.
약간 계란을 많이 넣었던 계란 베이스, 약간 계란말이 느낌 난다.
그러게 계란말이 느낌이야. 맛있는데? 약간 부드럽고 담백하고 약간 쫄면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소리가 아삭해요, 그런데 쫄면이랑 궁합이 너무 좋아요. 소리가 아삭아삭해.
좀 맛있다.
약간 양배추 팬케이크 그런 느낌. 매콤하게 맛있네.
매운 편이야.
또 콩나물이 들어가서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배추전에 이렇게 겉절이 얹어가지고.
약간 계란말이랑 두부 느낌도 있고, 그치? 빈대떡 느낌도 있고.
쫄면이 양념이 생각보다 많네.
이 면이랑 콩나물은 진짜 잘 어울려.
특히 쫄면에. 양배추전은 생각보다 기름지지 않아서 좋다.
담백한 맛이야.
기름을 둘렀는데도, 그치?
식감이 좀 재밌어. 쫄면 맛있다.
쫄면 추천 받을 만한데?
파김치 묻었어요?
진짜? 어쩔 수 없지. 먹고 해, 먹고.
이걸로 한번 닦게.
전 먹을 때 퐁신한 느낌이 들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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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딱 그래요.
<laughs> 앞치마가 팔은 못 막아줬어.
약간 여기에 우동 국물 같은 거 있으면 포차 같을 것 같아.
<laughs>
원래 포차 같은 데서 이렇게 팔지 않나?
그치. 마이크 다 아까 무서워.
그니까 나도.
그 양배추전 때문에 그런가?
왜?
맵기는 좀 잡는 것 같아. 처음에 매웠는데 익숙하네요.
소스가 매운 편이지만 얘랑 먹으니까 괜찮아요, 충분히.
음,
<laughs> 오늘 유독 먹는 소리가 잘 들리는 것 같아. <laughs> 유독 오늘 그 음식 소리 레이더가 켜져 있는 거 아닐까?
음.
<laughs> 이거를 만약에 그냥 여기 이것만 먹었으면 다른 양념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요. 쫄면이 워낙 맵고 다른 밑반찬이랑 먹기 때문에 크게 소스는 필요할 것 같진 않아요.
밑반찬에 먹으니까 음,
근데 만약 이게 없으면은 소스 무조건 필요합니다.
무조건 필요해. 음. 간장이라도 있으면 더 좋은데 이미 그런 감칠맛을 다 해줘. 계란 완숙도 오랜만에 먹는다. 맨날 반숙만 먹다가 완숙도 괜찮네.
계란 자체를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가.
음. 어, 이 김치 매운 건가? 오히려 김치가 더 매운 것 같아.
맵긴 매운데 쫄면도 매워. 계란이 이제 슬슬 동나고 있어요. <laughs> 응? 만만한 게 계란이라고 활용을 많이 하니까, 그치?
음, 계란 한 번 쓰면 많이 쓰지.
의미심장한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얼핏 보면 콩나물 찜 같대. 계란 특집 해주세요. 30알로 요리하기 이런데, 근데 저희가 사실 우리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를 하자 요런 거여가지고 막 30개씩 우리가 먹을 자신이 없어. 우리가 먹을 수 있을 만큼 막 30개씩 막 해서 먹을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음. 우린 그런 거 못해요. <laughs>
막 물릴 것 같고
막 곱창 막 100인분 막 이런 거 못해요. <laughs>
능력이 안 돼. 태연님 안녕하세요. 어머님 감사합니다. 하나 마저 잘라줄래?
음. 오, 맵다.
매워. 계속 먹다 보니 매운 것 같아.
음.
아, 맞아요. 계란 그렇게 많이 먹는 거 안 먹는 게 나아요. <laughs> 불닭보다는 안 매워요. 그냥 쫄면 치고 맵다 이 정도?
한 이 정도면 쫄면이지라는 느낌? 오랜만에 쫄면 먹어서 좀 맵네요. 양배추전이 매운 걸 좀 잡아줘, 확실히.
궁합을 잘 잡았어, 그치?
그리고 양배추전의 이 약간 그 슴슴한 맛을 이 쫄면이 또 잡아주고.
맞아. 아마 얘랑 얘랑 따로 있었으면 쫄면 너무 맵다 하고,
음. 얘는 좀 싱겁다 할 수 있어.
얘는 좀 심심하다 이랬을 것 같아.
음.
오히려. 제가 면 2개에 쫄면 스프를 3개 짜고 콩나물을 넣어서 맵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완전 3개를 다 끓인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느끼시는 게 약간 다를 수 있어요. 김장현님, 현경님 안녕하세요. 진짜 맛있겠어요. 면이 땡겼는데 이런데 특히 쫄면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
음.
이 쫄면에 이 탱글탱글함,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통통한 면.
밑으로 가서 더 맵다. 점점 매워져.
친구가 계란이 소화가 잘 안 되는 친구가 있어요. 이게 또 음식마다 나한테 안 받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밑으로 갈수록 그래서 양배추를 꼭 찍어 먹어야 돼.
찍어 먹게 돼.
내일은 잔치국수 하려고요. 저는 아무리 맛있어도 그렇게 매운 거는 좀 어렵더라고요. 어부야, 계란 어부까봐?
응?
나도 계란 좋아해요. 보기야, 아직 아니야.
응? 아직 더 타이밍 아니야.
아직 그 타이밍이 아니야. 나 배불러.
아, 배 엄청 불러.
배 터질 것 같아. 더 이상 안 들어가.
이게 왜 다이어트 시기하는지 알 것 같아.
어머!
매워서 호흡 불게 돼.
<laughs> 매울 때는 그렇게 뜨거운 거랑 착각한다니까?
음.
신멘 존맛탱이에요?
음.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그럼 먹어봐야지. 응? 사실 저희가 또 두찜은 좀 자주 먹는 편이에요.
음.
그치? 생각보다 이게 포만감이 엄청나네. 두찜 나도 가봐야지 이런데 맛있나봐요. 강추강추 하시는 거 보면은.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